자, 이제 눈을 감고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야.
무슨 상상이요?
반짝반짝 빛나는 엄마의 찻잔. 책 냄새 가득하던 아빠의 서재.
아빠.
하루하루 커가는 꽃 화분들, 햇살 가득했던 너의 방. 어때? 이런 느낌인가? <laughs> 풍금 소리를 타고 흐르는 우리의 상상, 모든 것이 상상한 그대로 이뤄지는 노래. 풍금 소리를 타고 가득 찬 우리의 공간, 볼 순 없어도 만질 순 없어도 풍금 소리가 만드는 기분 좋은 환상. 오키야, 아저씨랑 2층에 있는 오키방 보러 갈까요? 옳지! 자! <laughs> 여기가 이제 오키방이 된 거야. 파란색으로 가득한 방을 상상해.
까만색이었는데?
아, 까만색! <laughs> 까만색으로 가득한 방을 상상해봐. 여기 의자는 침대는 책상은 탁자도 거울도
예쁜 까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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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만.
와, 여기 전부 다 까망이면 아저씨 이렇게 하면 아예 안 보이겠다, 그치?
안 보여.
<laughs> 여기 전부 다 까만.
예쁜 까만, 까만, 까만.
풍금 소리를 타고 흐르는 우리의 상상,
모든 것이 노래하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치는 소리.
오키야! 풍금 소리를 타고 스며든 우리의 바람 볼 순 없어도
만질 순 없어도
<laughs> 옳지! 풍금 소리가 만드는 기분 좋은 세상. <laughs> 어때? 마음에 들어?
우리 집만큼은 아닌데 꽤 괜찮은 것 같아.
어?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아, 오키야. 이거는 아저씨가 준비한 오키 선물. 아, 까만색은 아니지만 해줘봐도 될까?
응.
<laughs> 아, 고개 아파. <laughs> 자, 보자. 잘 어울리는데? 마음에 들어? 다행이다. <laughs> 아, 오키야. 이제 이건 빼자. 그래. 옳지. <laughs> 걱정하지 마. 우리 집에 가라는 신호거든. 아저씨가 기사 불러놨으니까 가자. <laughs> 안녕.
안녕.
아저씨가 족발도 시켜놨어.
와, 좋아.
<laughs> 가자. 안녕.
안녕.